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벙커. 해저드죠? 예, 벙커는 해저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음에 방카라고 좀 하지 마십시오. 벙커입니다. 벙커. 이게, 이게 벙커가요. 이렇게 파져 있는 게 벙커잖아요. 이렇게 파져 있는 게. 예, 그, 이 벙커는 원래 그 우리 벙커 씌우란 말은 많이 하잖아요. 그죠? 벙커 씌운 거. 이렇게 벙커 씌우. 옛날에 그 전쟁 때 파가지고 그 참호에서 기름 뗀 게 벙커 씌우 아닙니까? 그죠? 그때는 방카 씌우라고 안 하는데 꼭 요거 모래는 꼭 방카 방카 그랬대. 방카 없습니다. 벙커입니다. 벙커. 예. 요거는 용어만 좀 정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구멍 파는 동물. 이게 일 번에 아까 그 비정상적인 코스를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는데 구멍 파는 동물이냐 아니냐. 예. 구멍을, 개가 구멍을 파는 동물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개가 핥아놓은 거는 벌타, 그 프리 드랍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구멍을 파는 동물이 이렇게 정해져 있다면 토끼, 두더지, 뭐 마메, 뭐 이런 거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고 돼지, 뭐 도롱뇽, 뱀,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이런 놈이 판 것은 원래 골프장에는 언젠가는 이 동물들이 자연 서식을 해서 파겠지만 맨 처음에 오픈할 때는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동식물들이 서식하면서 파된 것은 무벌타 드랍으로 해줘야겠다 하다 보니까 그러면 구멍 파는 동물이 누군데 하고 규정해야죠. 예. 갈매기가 와서 파댔다고 얘가 구멍 파냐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동물의 분류를 해놓으면 이런 동물이 판 것은 그냥 쳐라. divot이 파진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죠? 예. 그걸 갖다가 이제 이런 걸 규정 안 하면 divot에 공이 딱 들어갔는데 야 이거 내가 보기에 고양이가 와서 팠네. 이렇게 악의를 못 하도록 구멍 판 게 아니네. 구멍 판 동물이 있든지 그건 다르잖아요. 그, 그 구멍의 종류가 입구 같은 거. 그렇게 규정을 나름대로 해 놨을 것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열 번째 캐디. 이걸 왜 규정했느냐. 벌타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까 캐디 얘기했죠. 그러니까 캐디가 한 명인데 네 명의 어, 플레이어를 서빙하고 있다. 내가 칠 땐 저 캐디는 내 캐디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분의 일씩 쉐어하고 내가 칠 때, 그러니까 본인이 칠 때 맞으면 그 캐디는 벌타예요. 근데 따로따로 이렇게 캐디가 일 대일로 갖고 있다. 투어 선수들처럼. 제가 쳤는데 저 캐디가 맞았다. 혹은 뭐 그 캐디가 내 공을 찼다. 그거는 다 벌타 없다. 입니다. 그러니까 캐디를 규정하는 거죠. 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카트로 탔다. 근데 만약 둘씩 나눠 탔다. 근데 저쪽 가서 카트 타면 내 카트 아닌데 나하고 동반자 카트를 때리면 내 카트입니다. 내가 때릴 때는. 그런 것들을 규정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일 번 캐주얼 워터. 요거는 한시적으로 아까도 골프장이 원래 이런 자리로 있었다면 그 골프장에 물을 고아놨다면 해저드겠죠.
그런데 해저드는 아닌데 일시적으로 파이면서 뭐 폭우가 와가지고 물이 잠시 고였다. 혹은 눈이 이렇게 폭, 폭설이 왔다가 얼음이 깡깡 얼었다가 그 얼음이 녹으면서 일시적으로 웅덩이를 만들었다는 이 골프장을 의도할 때 이런 웅덩이를 조성하려고 한 의도가 아니니 그것은 캐주얼 워터라는 용어를 만들어 놓고 요 캐주얼 워터에 들어갈 때는 벌타 없이 무벌타 드랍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부터 뭐 아까 뭐 벌타 없이 뭐 하고 벌타가 있더라도 드랍하는 요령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그, 그거를 이제 나중에 시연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 위원회, 이건 뭐 넘어가죠. 아까 이 얘기입니다. 스코어 카드를 제출했다. 사인을 했다. 제출했다. 누구한테? 요런 게 기준. 나한테 의미 없다 이겁니다. 위원회. 그럼 위원회는 룰, 그 토너먼트 요강에 보면 위원회는 누구누구로 구성한다. 그 사람한테 제출해야 된다 이겁니다. 테이블에 잠깐 그 사람이 화장실에 갔는데 제가 좀 피곤해서 앉았어요. 그 와서 제출했어요. 그러면 위원회한테 제출한 거 아니다 이겁니다. 그렇게 심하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실제 다 발생을 했어요. 미국의 한 오십 년 동안의 그 투어 선수들의 투어 속에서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 사례집 중에 좀 재밌는 것들을 책 맨 뒤편에 했으니까 나중에 피곤하고 재미없으실 때 읽어보세요. 타이거 우즈는 얼마나 재수가 좋은 사람인지 여기 나옵니다. 네, 그런 것들. 나중에 제가 그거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경기자. 십삼 번의 경기자는요. 경기자는 누구고 비경기자는 누군가를 구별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사 요렇게, 요렇게 네 분이 시합을 하고 있다면 여기는 경기자고, 그 다음에 캐디는 정해졌죠. 카트 정해졌죠. 백을 상당히 멀리 놓습니다. 그린도 요렇게 퍼팅 그린이 요렇게 있으면 만약에 여기서 얘가 예를 들어서 굉장히 내리막이다. 예? 이렇게 내리막이다. 이쪽에서 얘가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 그린을 미스해갖고. 이게 만약에 여기를 맞았고 넘어가서 백을 여기다 눕혀놓으면 이 벌타죠. 그래서 백도 요령 있게 놓는다 이거죠. 그거는 우리가 캐디가 아니니까. 이 깃대를 좀 요령 있게 놓으시라 이겁니다. 이 깃대를. 예. 사실 우리 이 캐디 언니들도 이런 거 잘 몰라요. 여기 손님들이 여기서 이렇게 퍼팅을 하면 깃대를 여기다 이렇게 엎어놔요. 엎어놔도 이렇게 엎어놓지 말고 이렇게 엎어놓으시라 이겁니다. 맞을 수 있는 확률이 적도록 꼭 가로질러서 놓는다고. 이게 내리막인데 저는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거기까지는 안 가지만 제가 합니다. 이걸 탁 들면 언니가 왜 깃대를 또 움직이는가 하고 제가 아, 내가 옮겨놓을게. 그래갖고 이런 데다 갖다 놓아요. 이런 데. 아무 상관없. 이쪽 바뀐데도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하자가 없을도록. 그죠? 그래서 누가 맞히면 그 사람 벌타예요. 그 사람 벌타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벌타 먹게 안 하려고 제가 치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면 Equipment다 이겁니다. 그 장비에 맞아도 벌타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장비에만 맞아야지.
동방경기장?
저 자기 장비 아닌 건.
그렇죠. 예, 예. 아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마추어일 때는 카트를 얘기한 거니까 남의 카트를 때리면 벌타가 없듯이 남의 장비를 때린 거니까 벌타 없는 거고 또 그 장비.
근데 저 깃대는 깃대는
그렇죠. 깃대는 안 돼요. 이게 왜 안 되냐면요.
공용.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우리가 퍼팅 그린에서, 퍼팅 그린 밖에서 깃대를 빼야 되나요? 꽂아야 되나요?
퍼팅 그린 바깥에서 꽂아놔야죠. 빼도 되고.
빼도 되죠. 맘이죠. 예. 그러나 퍼팅 그린 내에서 내 공이, 내 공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발이 아니라 내 공이 퍼팅 그린에 있는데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는 깃대 어떻게 해야 되죠?
빼야지.
안 빼도 되는데 맞으면 벌타죠. 몇 벌타죠? 그렇죠. 무조건 이런 거 부주의는 이 벌타예요. 이제는 일 벌타, 이 벌타는 나오잖아요. 일 벌타는 때렸을 때밖에 안 생겨요. 예, 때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공이에요, 되게. 내가 의도하는 대로 안 가는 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프로는 공, 공을 본대로 치고 아마추어는 친 대로 간다 그러잖아요. 예. <laughs> 재밌죠? 프로는 내가 이렇게 딱 저기다 쳐야지 하면 고기를 봤으니까 그리 가는데 아마추어는 내가 그리 하려 해도 뭔가 메카닉이 잘못되니까 그리 친 대로 간다 이겁니다. 이렇게. 예. 그런 얘기인데. 예? <laughs> 저도 그 얘기 듣고 굉장히 한참 웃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재밌어요. 그런 말 정하는 거 보면. 물이 왜 나왔지? 자, 그래서 예, 깃, 깃대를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핀이라고 하는 말은 적절하지가 않다. 예. 그 다음에 방송에 보면 핀 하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이 방송 용어예요. 핀은. 핀 하이가 뭐냐면요. 이렇게 때렸는데 핀의 방향이 아니고 핀의 방향은 벗어났는데 핀과의 등거리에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면 핀 방향, 핀의 방향이지만 거리가 짧잖아요. 그죠? 근데 거리는 맞는데 공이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 거리는 맞춘 거죠. 예. 클럽 선택은 맞았는데 클럽이 열렸거나 스윙 패스가 잘못된 거지 거리는 맞다 이거죠. 그걸 핀 하이라 그래요. 하이. 우리 뭐 하이 눈이라 그러나 정각 열두 시 그렇게 딱 맞춘 거죠, 거리를. 그런 말도 예, 이렇게 요즘은 그 그런 말 많이 쓰거든요. 해설하는 분들이 아, 핀 하이다 그러면 어, 저 녀석이 거리는 맞췄구나. 그런데 물론 거리는 맞았는데 그린 놓친 거 그런 얘기를 핀 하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 핀 언저리에서 거리를 맞췄다 이거죠. 그런 것들이 왜 많이 나오냐면 맞바람이 분다. 뒷바람이 불 때는 방향보다는 클럽의 선택이 중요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핀 하이 상황에서 때렸다 그러면 그 사람이 바람을 잘 이용했다. 그런 어떤 그, 어, 역학을 갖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핀 하이라는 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하나 써본 겁니다. 포캐디. 이것도 이제 정하는 겁니다. 포캐디. 앞에 가서 공 여기 떨어졌습니다 하고 이렇게 막 찍죠. 브리티시 오픈 같은 데는 반드시 포캐디가 있습니다. 워낙에 코스가 막 이렇게 막 살벌하고 그러니까 공이 떨어져도 가보면 없으니까 포캐디가 가서 깃대 같은 걸 이렇게 꽂아주는데 그 사람을 규정하지 않으면 만약에 A라는 사람이 딱 서 있었다. 그 맞았다.
그럼 걔가 포캐디냐? 뭐 앞에 있는 놈은 다 포캐디냐? 그건 아니죠. 그래서 포캐디란 말을 해서 그 사람이 맞았으냐 안 맞냐에 따라 다른데 포캐디가 나왔으니까 재밌는 말이 있네요. 포. 예, 요거 어디서 보셨어요? 우리가 공 날라갈 때 볼 하잖아요. 볼. 그게 이겁니다. 볼이 아니고 fore예요. Fore. 예. 예, 이거는 이제 어디에 쓰이냐면요. 어, 포대, 포대, 포부대가 공을, 아니, 그러니까 포를 쏠 때, 우리 그 뻥튀기 할 때 뭐라 그러죠? 뻥이 하고 뻥 터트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포를 쏜다. 그러니까 다들 귀 막아라 할 때, 포! 하고 빵 쏩니다. 실제 병사들이. 그러니까 이게 유래가 돼서 골프장에서 야, 대포 날라, 공 날라간다 하는 얘기죠. 경고하죠. 이게 법적으로요. 뭐 변호사님 때문에 지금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가 법적으로 틀린 겁니다. 그죠? 공이 날아간다는 얘기를 한 거와 안 한 것은 미필적 고의가 다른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죽일 수도 있었잖아요. 실제 나는 쳤는데 잘못 간 게 아니라 저쪽으로 진짜 내가 죽이고 싶은 놈이 왔네. 내가 공을 잘 쳐. 깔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야, 공 쳤는데 경고했다. 이게 사례에 있어요. 그러니까 fore를 했느냐 안 했느냐. 물론 꼭 fore라는 용어를 쓸 필요는 없는 거죠. 공! 조심하세요! 뭐 어떤 말이든 경고를 했다면 그 사람의 형량은 감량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내가 칼로 찌르는데 뒤에서 푹 찌른 거하고 널 내가 찔러 죽일 거야 하는 거는 죽이는 게 아니라 내가 감정을 못 다스린 거죠. 뒤에서 찌른 건 그냥 죽인 거잖아요. 그죠? 그게 형량이 뭐 다르다 하듯이 그런 개념에서 포캐디가 나오니까 four 얘기를 정의를 한 겁니다. 그 다음 십구 번 수리지. 이것도 아까 일 번의 비정상적인 코스 형태처럼 수리지. 이렇게 가면은 어 이제 외국 같은 데 가면 이런 말 써 있어요. 지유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제 원래 이렇게 써야죠. Ground under repair. 요 땅이 한시적으로 좀 해져 가지고 고치고 있는 중이니까 요 구역에 떨어지면은 무벌타 drop을 하십시오. 나중에 무벌타 drop 얘기는 다시 할게요. 그래서 ground under repair, 수리지의 정의. 야, 여기 보니까 이건 못 치겠다. 이렇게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 보면 수리지로 대개 요런 색깔이에요. 수리지는 녹색, 대개 수리지는 땅이기 때문에 라인을 그어놓거든요. 아니면 조그만 깃대를 쭉 꽂아놓고 수리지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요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아, 여기는 수리지네. 그럼 수리지에서 공을 집어낼 때 집어내서 어디서 어떻게 drop하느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부터 어, 요 이 부에서 이 얘기를 좀 하면서 이제 그 끝을 내겠습니다. 수리지, 해저드 넘어갈게요. 해저드. 해저드는 벙커 해저드와 water hazard, 레, water hazard인데 물이 있지 않아도 water hazard입니다. 꼭 물이 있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예.
물이 없어도 됩니다. 물이 말랐는데. 예, 그러나 해저드에는 해저드 말뚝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죠? 노란 말뚝이나 노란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거긴 물이 있든 뭐가 있든 그냥 그 지역은 해저드입니다. 빨간 말뚝이 있으면 lateral water hazard. 물이 있다 없다를 떠나는, 떠나는 겁니다. 근데 대개 물이 있죠. 이게 조경상으로 있고 뭐 오리도 키우고 그러는데 그게 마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넘칠 수도 있다 이겁니다. 넘쳐서 그게 마크 밖으로 나오면 마크 밖에 있는 물은 해저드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캐주얼 워터가 되는 거죠. 아까처럼 한시적으로 고인 거죠. 애초부터 그렇게 만들었다면 마크를 그 안에다 물속에다 꽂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해저드 안에서 이렇게 해저드 뭐 해저드가 됐든 물에 이렇게 있는데 그 공 칠 수 있나요? 쳐도 되죠. 예, 해저드에서 이제 이제 해저드에서 아빠 공이 해저드에 빠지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구제 요령이 있을 거 아닙니까? 처치 방법 일 번이 그냥 친다예요. 그냥 친다. 그러니까 골프는 out of bound를 벗어난 공 말고는 골프 룰의 일 번이 이거죠. Play as it lie. 공이 있는 그 상태로 쳐라. 있는 그 상태로 쳐라. 예. 여기 나가지 않은 공은 있는 상태로 쳐라. 일 번입니다. 그걸 뭐 어떻게 페어웨이에서 아, 딱 이렇게 해서 뭐 싹 개선, 이거, 이거 자체가 남이 보든 안 보든 본인을 속이는 거예요, 본인을. 예. 백을 상당히 멀리 놓습니다. 그린도 이렇게 퍼팅 그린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여기서 얘가 예를 들어서 굉장히 내리막이다. 예? 이렇게 내리막이다. 이쪽에서 얘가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 그린을 미스해갖고. 이게 만약에 여기를 맞았고 넘어가서 백을 여기다 눕혀놓으면 이 벌타죠. 그래서 백도 요령 있게 놓는다 이거죠. 그거는 우리가 캐디가 아니니까. 이 깃대를 좀 요령 있게 놓으시라 이겁니다. 이 깃대를. 예. 사실 우리 이 캐디 언니들도 이런 거 잘 몰라요. 여기 손님들이 여기서 이렇게 퍼팅을 하면 깃대를 여기다 이렇게 엎어놔요. 엎어놔도 이렇게 엎어놓지 말고 이렇게 엎어놓으시라 이겁니다. 맞을 수 있는 확률이 적도록 꼭 가로질러서 놓는다고. 이게 내리막인데 저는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거기까지는 안 가지만 제가 합니다. 이걸 딱 들면 언니가 왜 깃대를 또 움직이는가 하고 제가 아, 내가 옮겨 놓을게. 그래갖고 이런 데다 갖다 놓아요. 이런 데. 아무 상관없. 이쪽 바뀐데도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하자가 없을도록. 그죠? 그래서 누가 맞히면 그 사람 벌타예요. 그 사람 벌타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벌타 먹게 안 하려고 제가 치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면 equipment다 이겁니다. 그 장비에 맞아도 벌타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장비에만 맞아야지.
동방경기장?
저 자기 장비 아닌 건.
그렇죠. 예, 예. 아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마추어일 때는 카트를 얘기한 거니까 남의 카트를 때리면 벌타가 없듯이 남의 장비를 때린 거니까 벌타 없는 거고 또 그 장비.
근데 저 깃대는 깃대는
그렇죠. 깃대는 안 돼요. 이게 왜 안 되냐면요.
공용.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우리가 퍼팅 그린에서 퍼팅 그린 밖에서 깃대를 빼야 되나요? 꽂아야 되나요?
퍼팅그린 바깥에서 꽂아놔야죠.
빼도 되고.
빼도 되죠. 맘이죠. 예, 그러나 퍼팅 그린 내에서 내 공이, 내 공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발이 아니라 내 공이 퍼팅 그린에 있는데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는 깃대 어떻게 해야 되죠?
빼야지.
안 빼도 되는데 맞으면 벌타죠. 몇 벌타죠? 그렇죠. 무조건 이런 거 부주의는 이 벌타예요. 이제는 일 벌타, 이 벌타는 나오잖아요. 일 벌타는 때렸을 때밖에 안 생겨요. 예, 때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공이에요, 되게. 내가 의도하는 대로 안 가는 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프로는 공, 공을 본대로 치고 아마추어는 친 대로 간다 그러잖아요. 예. <laughs> 재밌죠? 프로는 내가 이렇게 딱 저기다 쳐야지 하면 고기를 봤으니까 그리 가는데 아마추어는 내가 그리 하려 해도 뭔가 메카닉이 잘못되니까 그리 친 대로 간다 이겁니다. 이렇게. 예. 그런 얘기인데. 예? <laughs> 저도 그 얘기 듣고 굉장히 한참 웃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재밌어요. 그런 말 정하는 거 보면. 물이 왜 나왔지? 자, 그래서 예, 기, 깃대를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핀이라고 말, 하는 말은 적절하지가 않다. 예. 그 다음에 방송에 보면 핀 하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이 방송 용어예요. 핀은. 핀 하이가 뭐냐면요. 이렇게 때렸는데 핀의 방향이 아니고 핀의 방향은 벗어났는데 핀과의 등거리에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면 핀 방향, 핀의 방향이지만 거리가 짧잖아요. 그죠? 근데 거리는 맞는데 공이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 거리는 맞춘 거죠. 예. 클럽 선택은 맞았는데 클럽이 열렸거나 스윙 패스가 잘못된 거지 거리는 맞다 이거죠. 그걸 핀 하이라 그래요. 하이. 우리 뭐 하이 눈이라 그러나 정각 열두 시 이렇게 딱 맞춘 거죠, 거리를. 그런 말도 예, 이렇게 요즘은 그 그런 말 많이 쓰거든요. 해설하는 분들이 아, 핀 하이다 그러면 어, 저 녀석이 거리는 맞췄구나. 그런데 물론 거리는 맞았는데 그린 놓친 거 그런 얘기를 핀 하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 핀 언저리에서 거리를 맞췄다 이거죠. 그런 것들이 왜 많이 나오냐면 맞바람이 분다. 뒷바람이 불 때는 방향보다는 클럽의 선택이 중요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핀 하이 상황에서 때렸다 그러면 그 사람이 바람을 잘 이용했다. 그런 어떤 그, 어, 역학을 갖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핀 하이라는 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하나 써본 겁니다. 포캐디. 이것도 이제 정하는 겁니다. 포캐디. 앞에 가서 공 여기 떨어졌습니다 하고 이렇게 막 찍죠. 브리티시 오픈 같은 데는 반드시 포캐디가 있습니다. 워낙에 코스가 막 이렇게 막 살벌하고 그러니까 공이 떨어져도 가보면 없으니까 포캐디가 가서 깃대 같은 걸 이렇게 꽂아주는데 그 사람을 규정하지 않으면 만약에 A라는 사람이 딱 서 있었다. 그 맞았다. 그럼 걔가 포캐디냐? 뭐 앞에 있는 놈은 다 포캐디냐? 그건 아니죠. 그래서 포캐디란 말을 해서 그 사람이 맞았으냐 안 맞냐에 따라 다른데 포캐디가 나왔으니까 재밌는 말이 있네요. 포.
예, 요거 어디서 보셨어요? 우리가 공 날라갈 때 볼 하잖아요. 볼. 그게 이겁니다. 볼이 아니고 fore예요, fore. 예. 예, 이거는 이제 어디에 쓰이냐면요. 어, 포대, 포대, 포부대가 공을, 아니, 그러니까 포를 쏠 때, 우리 그 뻥튀기 할 때 뭐라 그러죠? 뻥이 하고 뻥 터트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포를 쏜다. 그러니까 다들 귀 막아라 할 때 포 하고 빵 쏩니다. 실제 병사들이. 그러니까 이게 유래가 돼서 골프장에서 야, 대포 날라, 공 날라간다 하는 얘기죠. 경고하죠. 이게 법적으로요. 뭐 변호사님 때문에 지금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가 법적으로 틀린 겁니다. 그죠? 공이 날아간다는 얘기를 한 거와 안 한 것은 미필적 고의가 다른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죽일 수도 있었잖아요. 실제 나는 쳤는데 잘못 간 게 아니라 저쪽으로 진짜 내가 죽이고 싶은 놈이 왔네. 내가 공을 잘 쳐. 깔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야, 공 쳤는데 경고했다. 이게 사례에 있어요. 그러니까 fore를 했느냐 안 했느냐. 물론 꼭 fore라는 용어를 쓸 필요는 없는 거죠. 공! 조심하세요! 뭐 어떤 말이든 경고를 했다면 그 사람의 형량은 감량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내가 칼로 찌르는데 뒤에서 푹 찌른 거하고 널 내가 찔러 죽일 거야 하는 거는 죽이는 게 아니라 내가 감정을 못 다스린 거죠. 뒤에서 찌른 건 그냥 죽인 거잖아요. 그죠? 그게 형량이 뭐 다르다 하듯이 그런 개념에서 포캐디가 나오니까 포 얘기를 정의를 한 겁니다.